대입논술의 완성이라고 하는 인문논술을, 인문논술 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책을 하나 출간했는데요. 이 책이 어떻게 구성됐는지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총 세 개의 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부는 논술 전형 지원 전략이라고 해서 실제로 논술 전형에 지원하고자 할 때 어떤 걸 주의해야 되는지를 중심으로 각 대학별 논술 전형의 특징들을 모아서 재구성해서 가독성 있게 실제로 지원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구성해서 제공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각 대학들에서 논술을 논술 시험에서 점수를 산정할 때 논술을 몇 퍼센트 반영하고 내신 점수를 몇 퍼센트 반영하고 출결 봉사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될 거고, 그리고 논술 전형의 경쟁률은 어떠한지, 그리고 논술을 지원할 때 인문수리 논술이 출제되는 대학은 어디이고, 어, 영어 제시문을 출제하는 대학은 어디이고, 그리고 도표 분석 문제는 또 어떻게 출제되는지 이런 전반적인 정보들을 한꺼번에 확인할 수 있도록 가독성 있게 구성한 내용이니까 정보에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보를 취합한 것뿐만 아니라 그 정보를 어떻게 지원 전략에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적 구성도 함께 담겨 있으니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부에서는 논술시험의 특징과 준비라고 해서 인문논술이 실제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즉 시험으로서의 특성은 무엇인지, 그리고 인문논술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떤 요소들이 고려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논술에서 접하는 지문들을 어떻게 읽고 독해해야 되고 어떻게 답안을 써내려가야 하는지 라고 하는 것들을 대단히 구체적인 사례들을 가지고 연습 문제와 함께 실어 놓았으니까 논술을 처음 준비하는 학생들이 논술 시험의 특징을 이해하고 실제로 준비하는 데 대단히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내용들이 이 부에 담겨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특히나 뒤늦게 준비하는 친구들에게는 논술 시험에 어느 정도 시간을 투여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지 되게 궁금해할 친구들이 많을 텐데, 논술 시험과 수능 공부를 병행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그런 방법들도 소개되어 있으니까 꼭 한번 참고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부에서는 인문논술의 핵심 유형 연습이라고 해서 논술에서, 논술 전형에서 출제하는 일곱 개의 핵심 유형들이 어떻게 접근돼서 분석되고 풀이되어야 하는지를 담아내고 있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논술에서는 요약, 비교, 비판, 설명, 평가, 견해 제시, 대안 제시라고 하는 일곱 개의 기초 유형들이 있는데, 이 기초 유형들에 대한 접근법을 이해하고 나면은 어느 대학이든지 충분히 지원할 수 있을 만한 기본기가 다져진다라고 볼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을 담아놨습니다. 예를 들면 대학별로 그 논술 전형은 수능과는 다르게 대학별로 각각 다른 문제의 특성들을 보이는데, 이 다른 문제의 특성들이 완전히 별개의 문제들이 아니라 방금 얘기했었던 일곱 개의 유형들이 어떻게 조합되는지에 따라서 특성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곱 개의 유형들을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풀이해야 되는지를 이해하고 나면은 어느 학교 문제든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핵심 문제 유형들을 이 글에 모아놨습니다. 특히 이 유형별 핵심 분석 전략들을 소개하면서 유형별로 실전 연습이 될 수 있을 만한 문제들을 실어놓고 그걸 풀이해 나가는 과정들을 같이 소개해 놓았기 때문에 실전 연습을 하는 데에도 당연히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입 인문논술 전형에 관한 책을 세 개의 단계로 구성했습니다. 하나는 논술 전형 정보를 모아놓은 것, 또 하나는 시험으로서의 논, 인문논술의 시험으로서의 특성과 접근 방법, 그리고 준비 방법, 대비법을 모아놓은 장, 그리고 실제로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 무엇이 준비되어야 하는지와 함께 실전 연습에 해당하는 연습 문제를 함께 실어놓은 핵심 유형 분석, 이렇게 세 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인문논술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참고해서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것도 너무 말이 꼬인다.
너무 빨라. 천천히 해도 되는
내가 집중하면 말 진짜 빨라져요. 피곤해도 말이 빨라지고.
음. 이제 질문 다섯 가지. 어, 어.
하나씩 해봅시다.
천천히.
네.
너무 말이 빨라요. 조금 여유 가지고. 자, 일, 자, 문제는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
네.
자막으로. 자.
자, 궁금해할 인문논술과 관련해서 궁금해할 만한 몇 가지 질문들을 받아봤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인문논술 시험에도 정답이 있나요? 당연히 있습니다. 시험이잖아요. 정답이 있죠. 근데 객관식 문제처럼 이 문제의 답은 몇 번이야 라고 하는 뻔한 답이 있는 건 아닙니다. 여기에서 논술 문제에서 답이라고 하는 건 이 논술 문제를 출제한 출제한 사람들의 의도가 있을 거잖아요. 그 출제 의도, 그리고 채점 기준, 이런 것들을 정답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 그렇지만 논술은 글쓰기인 만큼 이 정답 자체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논술 시험은 이 정답을 맞췄느냐 안 맞췄느냐를 가지고 평가하기보다는 이 정답에 이르는 과정을 얼마나 논리적으로 구성했는지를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즉, 논술 시험의 평가 대상은 문제에 답하는 정답이 아니라 그 정답에 이르는 논리적 과정과 흐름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논술 시험에 정답은 있지만 정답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논술 시험 볼 때 글씨 못 쓰면 감점되나요? 라고 하는 질문도 있습니다. 음, 잠시만요. 자, 다시 시작할게요.